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원열입니다. 지난 시간에 호연지기를 다뤘죠? 예. 오늘은 부동심을 다룹니다. 부동심은 아니불자에, 예, 아니부자라고도 하죠. 움직일 동, 그래서 부동, 움직이지 않는 심, 마음 심자. 그래서 움직이거나 동요하거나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리킬 때 부동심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 어때요? 자신의 마음을 잘 살펴보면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이게 변덕이 죽을 듯하고 이게 아침에는 좋았다가 저녁에는 안 좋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죠. 그런데 이것이 시시각각 변화합니다. 그래서 사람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게 중요한데, 이 부동심이라고 하는 것은 인문학 고전인 맹자에서 맹자가 스스로 그런 얘기를 해요. 나만 해도 한 나이 40이 됐을 때 바로 부동심했다 라고 해가지고 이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다, 이러는 거죠. 이 공자와 경우에 그 공자의 경우와 비교해 보면 공자는 나이가 40에 불혹이라 그랬어요. 불혹. 이게 흔들리지 않는다, 헤매지 않는다 이런 뜻인데, 이런 거하고 서로 연관되는 부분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공자나 맹자, 여기서는 맹자인데요. 한 나이 40이 되니까 내가 웬만한 일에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다, 동요하지 않았다, 이런 거죠. 이런 거를 이 부동심을 상당히 그 수양의 높은 경지로 설명하고 그러는데, 사람이 완전히 부동심이 되려면 바로 죽어야 가능합니다. 살아있는 인간은 아무리 자신이 뛰어난 사람이고 훌륭한 인격을 갖춰도 흔들리게 돼 있어요. 흔들리면서도 자기 중심을 잘 잡는 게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이 부동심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여러분들이 이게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니고 상당한 자기 반성과 성찰 그리고 수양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. 사실 행복을 생각하면은 내가 동요가 적을수록 그리고 심신이 편안할수록 행복에 가까운 거죠. 여러분들도 때로는 이 흔들리는 마음 속에서 부동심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